약속이고,
그렇죠.
돌아가신 우리 아버님
아,
마지막, 마지막 가게야. 신중하게 생각해.
형, 그러면 이번 마지막으로 나 나갈게요. 고생했잖아요, 저. 솔직히.
아, 다시 돌아올 거지?
아니, 근데 본선 가면,
다시 돌아올 거냐고!
아니, 아니, 본선까지 가면은 좀, 그래.
아니, 확실히, 확실하게 말해. 다시 여기 돌아올 거냐고. 여기 네 자리. 네 지금 네가 모자 쓰고 선글라스 끼고 있는 그 자리에서 마늘 다시 깔 거냐고. 어?
아니, 그 마늘 까는 거 맨날,
그, 그거만 말해. 나 진짜 너 때문에 서울 올라왔다. 그거만 말해.
형, 그,
돌아와서 마늘 깔 거지? 내가 그 선글라스 니, 나 돈도 없는데, 응?
아니, 갑자기,
첫 알바 받았을 때, 너 마늘 깎을 때, 눈이 너무, 눈이 너무 맵다 해서 내가 사줬던 거잖아.
그게 이거잖아요, 형.
근데 그거 갖고